송원재TV 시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저 민주당의 탄핵을 막아낸 이후에 오늘 오전에 한동훈과 한덕수, 한동훈 대표와 한덕수 총리가 만나서 대국민 담화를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한동훈, 한덕수 체제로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일임한 이제 국정과 관계되는 또 윤석열 대통령의 이 뭐 퇴임 이런 부분과 관계되는 것을 일임을 했죠. 그래서 한한 체제로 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을 비롯해서 여당 내부에도 뭐 정말 소름 끼치는 가짜뉴스, 거짓 선동, 폐악질, 저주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전체적인 가닥은 잡혀가고 있다. 지금은 한동훈, 한덕수 체제가 밝힌 이런 형태의 윤석열 대통령의 이 질서 있는 퇴진, 국정 정상화, 그 다음에 이제 개헌, 개헌을 할 것이냐, 개헌을, 개헌은 일단 뭐 윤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민주당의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 개헌 부분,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가닥은 잡혀가고 있다. 한동훈, 이 한덕수 이 체제가 밝힌 것이 그래도 가장 합리적이지 않느냐라는 선으로 아직 뭐 이런 다른 이견들은 조율해야 될 부분들이 남아있지만 전체적인 가닥은 잡혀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참 오래전부터, 몇 달 전부터 제 송원재 티비에서도 많은 구독자분들도 나가고 또 들어오고 새로 들어오시고, 또 회원분들 중에서도 회원분들은 많이 들어오셨습니다. 회원분들은 나가는 숫자보다 들어온 숫자가 뭐 굉장히 더 많습니다. 오늘도 아마 많은 분들이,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이, 회원분들은 좀 다르지만 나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외로 많이 나가시지는 않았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좀 나가긴 했지만 많이 나가지는 않았다. 지금 이걸 놓고 뭐 가짜뉴스, 저주, 폐악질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그래도 국민의힘 내부에 또 합리적인 국민들의 생각, 가닥은 잡혀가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가장 먼저 한동훈, 한덕수의 체제가 민주당에서는 지금 위헌이다, 이게 헌법 파괴다, 제이의 쿠데타다, 뭐 이런 식으로 가짜뉴스, 거짓 선동을 퍼뜨리고 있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일부 홍준표가 가장 앞장서고 있습니다. 뭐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너도 내려와라, 뭐 각종 폐악질 또 저주를 퍼붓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예측했다시피 윤석열 대통령도 바로 바로 까고 있습니다. 지금 초보 대통령, 초보 대표가 뭐 갈등을 빚다가 이런 꼴을 빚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받은 것은 용병이 받은 것이니까 뭐 보수가 탄핵받은 것은 아니다. 파렴치한 배신을 오늘 보고 계십니다. 뭐 홍준표는 어차피 무시해야 될 그런 쓰레기 수준이다. 홍준표를 비롯한 지금 뭐 많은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고 저주를 퍼붓는 쓰레기 수준이다. 민주당도 비슷하지만 민주당은 어차피 이 민주당과의 뭐 탄핵은 막아내면서도 어떤 형태로든 협조를 하지 않으면 이 예산안 처리라든지 앞으로 국정 운영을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민주당이 지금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동훈 한덕수 체제가 위헌이다, 제이의 쿠데타다라고 했는데 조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상민 행안부 장관이 사표를 제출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수용을 했습니다. 대통령의 인사권이 작동한 것이죠. 또 뭐 각종 확인되지 않는 이런, 그러니까 비상계엄 당시에 지금 이재명이나 이 한동훈 체포령이 떨어졌다, 뭐 아직 확인되지 않은 이런 부분을 퍼뜨려서 민주당과 결탁이 돼서 뭐 이런 내용들을 폭로를 했던 홍장원 국가정보원 일 차장입니다. 이 홍장원 일 차장 자리에 오호룡 국정원장 특별보좌관이 임명이 됐습니다. 이것도 윤 대통령의 인사권입니다. 대통령의 인사권이 이렇게 작동을 했다. 이렇게 작동을 하니까 또 민주당이 지금까지는 한한 체제가 제이 쿠데타다, 위헌이다라고 하다가 대통령의 인사권이 작동을 하는 것을 보니까 지금 한동훈이 이야기하는 뭐 윤 대통령이 국정에서 배제가 되었다, 직무 배제됐다라고 하는 이 한동훈 대표의 말이 거짓말 아니냐, 한동훈 입장을 밝혀라, 뭐 또 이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한 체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다, 오해를 하고 있다, 또는 뭐 묻지마 이 공격입니다. 비난입니다. 이재명은 이제 조금 전에 이렇게 한한 체제가 위헌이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개헌도 안 된다, 헌법 개정을 뭐 이야기할 때가 아니다, 바로 탄핵을 해야 된다, 뭐 묻지마 탄핵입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 여기에는 이재명의 계산이 있습니다. 참 이렇게 이 헌정이 위험한 이런 상황에서 모두들 자기 계산을 하고 있다. 그래도 한동훈, 한덕수 이 체제가 내놓는 이 해법이 가장 상식적이고 합리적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가 사실상 윤 대통령의 직무 배제라고 했습니다. 제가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윤 대통령 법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모든 권한은, 대통령의 권한은 윤석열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법적으로, 헌법적으로 모든 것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앞으로 국정 운영을 어떻게 해 나가면 좋겠는지 당에 일임한다라고 한 것은 당에서 결정을 해서 윤 대통령에게 이제 형식적으로는 건의하는 것입니다. 건의를 하면 윤 대통령이 받아들이겠다라고 한 것이죠. 대통령의 권한은 헌법으로 뭐 위임할 수도 없고 어디로 갈 수도 없습니다. 대통령이 인정해야 국무총리가 책임총리도 될 수 있는 것이고 여당 대표와 협의해서 국정을 운영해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윤 대통령의 대통령으로서의 권한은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이 그 부분을 뭐 그러니까 사실상 상당 부분의 결정권을 이 당정에 이양을 했다. 이 위임이라고 하는 표현, 위임은 아니고 모두 그 결정권을 의논해서 합의해서 이 결정을 하면 거기에 따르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대통령의 권한은 모두 앞으로도 윤 대통령이 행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외교권이라든지 국방, 뭐 군 통수권 다 마찬가지입니다. 한동훈 대표가 사실상 직무 배제라고 한 것은 주요한 국정 운영에 있어서 그 부분은 한 한 체제가 결정을 하면 대통령이 따라줄 것이다. 따르기로 합의했다. 이 뜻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오해를 해서 뭐 위헌이다라고 했다가 한동훈 대표가 거짓말을 했다라고 했다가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민주당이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재명은 십사 일 또 표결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재명은 무조건 탄핵해서 자기 재판 이전에 대통령 선거를 해야 한다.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 자기 재판을 깔아뭉개겠다. 지금 이 의도입니다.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좀 가닥은 잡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큰 변수가 뭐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서 이재명의 재판 일정입니다. 육 개월 내에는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대법원 판결까지 나옵니다. 그 전에 삼 개월 안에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이심 판결이 나옵니다. 이심 판결이 나오면 거의 확정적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 시간이 참 중요해졌고, 또 하나는 이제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검찰, 경찰, 또 공수처 모두 수사에 나섰습니다. 모두 뭐 자신들의 권한이다. 이게 지금 민주당이 저질러 놓은 이 검경 수사권 뭐 분리 이런 걸로 인해서, 조정 이런 걸로 인해서 엉망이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이게 직권남용과 내란 혐의 뭐 이런 부분이 되면 이게 경찰이냐 검찰이냐 아니면 공수처냐, 중요한 것은 마지막 기소권은 검찰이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 지금 협조체제도 되지 않고 각자 지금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긴급 체포가 됐고 윤석열 대통령도 피의자로 입건이 됐습니다. 앞으로 수사가 굉장히 빨라질 것이다. 이 부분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대체적으로 홍준표를 비롯해서 저런 쓰레기급들은 뭐 아예 제외를 하고, 대체적으로 지금 윤 대통령이 적정한 시간에, 그러니까 뭐 삼, 사 개월 이내에 하야를 하는 방법, 아니면 개헌으로 가서 내년 연말이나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를 할 때 대통령 선거를 하는, 개헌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그 헌법 개정을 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이 뭐 여러 가지 것들이 민주당과의 일정 부분 협조체제를 구축하지 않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의논이 되고 있는데, 이재명은 무조건 당장 내일이라도 탄핵하겠다 뭐 이런 식입니다. 이재명은 뭐 개헌은, 개헌은 시간이 걸리니까 자기로서는 기다릴 수 없다 뭐 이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제 가닥이 잡혀가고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느냐, 뭐 내일도 이 다선 의원들의 모임이 있고 한동훈 대표가 오늘도 많은 협의를 거쳤습니다. 이제 곧 당내 전체 의견을 모아서 한동훈 대표가 결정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개헌이 어려워진다면 육 개월, 육 개월이 자꾸 이야기가 되는 이유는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이 있었을 경우에 헌법재판소의 결정까지 육 개월이 걸릴 것이다. 그 기준이 육 개월입니다. 그래서 육 개월 이전이냐 이후냐, 이 질서 있는 퇴진이 지금 뭐 윤 대통령에 대해서 비상계엄 수사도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좀 시급해졌다. 그런데 이재명에 대한 이 선거법 위반 재판입니다. 저게 이심은 삼 개월 뒤에 끝날 것이고 삼 심까지는 육 개월까지, 육 개월에 끝날 것이다. 이재명의 저 난동만은 막아야 한다라는 게 현실적인 이유입니다. 이 사이에서 한동훈 대표가 당내의 많은 의견들을 모아서 결정을 해야 한다. 육 개월 이내에 윤 대통령이 퇴진을 해야 하는 것 아니냐? 아니다. 개헌으로 가야 한다. 지금 이 기회에 이 헌법을 바꾸지 않으면 이 대통령제가 이젠 수명을 다했다. 그래서 임기 단축 개헌으로 가고 내년 연말쯤이나 하반기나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를 할 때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방법. 근데 민주당이 뭐 당연히 이 개헌에는 동의하지 않을 것이다. 지금 육 개월을 기준으로 해서 그 이전에 개헌 없이 대통령이 하야를 하느냐. 그러면 이 개월 이내에 대통령 선거를 해야 합니다. 아니면 육 개월을 좀 넘기더라도 개헌을 빨리 서둘러서 내년 하반기에 대통령 선거를 치르느냐.
이 부분이 이제 이 비상계엄에 대한 검찰, 경찰, 공수처의 이 수사와 맞물리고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재판, 위증교사 재판도 사실상 육 개월 이내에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이재명의 두 가지 재판, 이 재판 일정과 맞물리면서 한동훈 대표가 당내 많은 의견들을 수렴을 해서 최종 결정을 할 것이다. 지금 이 부분은 아직 정해지지 않고 고민과 고민을 거듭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럴 경우에 가장 정말 중요한 것은 가짜뉴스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거짓 선동에 휘둘리지 않아야 합니다. 상식적이고 팩트에 기반한 합리적인 판단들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한, 한동훈, 한덕수 이 체제로 물론 윤석열 대통령, 법적으로는 대통령 권한은 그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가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인정해주는 범위에서 이제 한한 체제가 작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가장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이 국정 수습 방안이 아니냐, 이렇게 읽힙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